안녕하세요. 농구화 BRreview의 농구화 리뷰어 Masterwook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농구화는 바로 슈퍼플라이 투 로우입니다. 예, 바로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요. 사이즈는 정사이즈를 추천드립니다. 요즘 나오는 농구화답게 굉장히 예, 피팅하게 나와 있고요. 어제 언박싱한 슈퍼플라이 로우보다도 굉장히 신기가 더 어렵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정사이즈를 착용해서 신고 있지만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반업을 하셔서 구매하시는 게 편하게 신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Jordan 울트라 슈퍼플라이 투가 인기가 생각보다 별로 없었죠. 그래서 아울렛에 많이 풀렸고요. 아울렛에서 구매하셨던 많은 분들이 이런 패턴의 outsole과 쿠션을 보고 뒤늦게 Ultrafly가 좋다라는 평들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Jordan Ultrafly2 로우의 장점은 앞에만 줌에어 쿠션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뒷 쿠션이 굉장히 푹신푹신합니다. 그리고 원형으로 된 outsole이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접지력을 선사하고요. 아웃트리거가 바깥쪽으로 굉장히 많이 발달되어 있는 형태라서 가드 포지션 분들이 좌우로 드리블을 치고 밀고 나갈 때 굉장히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입니다. 밀착감이 굉장히 좋고요. 힐 슬립은 아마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뒤에 고리는 예, 요렇게 신발을 신을 때 당길 수 있는 고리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처음에 구매하시면 망가질까봐 이런 스펀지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배려들도 굉장히 뛰어난 것들을 알 수 있고요. 컬러는 국내에 요 블랙 컬러와 지금 흰색 컬러가 같이 예, 입고가 돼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어디서 판매하냐고요? 바로 훕시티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가격은 십삼만 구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럼 천천히 언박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